지금 읽어봐야지. <clears throat> 편지 이렇게 또 많이 썼어?
아, 제가 코로나 걸렸을 때 좀, 아, 원래 편지를 좀 쓰려고 했거든요. 근데,
시를 좀 쓰는구나.
아, 그냥 보고 보고 쓴 거예요. <laughs> 내용이 너무 좋아가지고.
도종환 선생님의 시를 형에게 선물을 하는구나.
네. 근데 이게 시에서 흔들리면서 꽃이 핀다고 하잖아요. 아, 근데 저, 아, 그, 아, 이거 읽어보,
내가 흔들려?
아니요, 예전,
예전에?
<laughs> 네. 아, 순탄하게 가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인생에.
인생 순탄하게 사는 사람들 많아.
아, 그래요.
지금 내가 뭐 말하기는 지금
네, 네,
짧은 인생 형이 살아보니까 20대, 30대 때
네, 네,
그냥 평범하게
네,
회사 다니고 월급쟁이 했던 우리 지인들, 동료들이 가장 잘 살아요.
네, 네. 진짜, 그 좋네, 그때.
가장 잘 살아. 그리고 난다긴다 사업하고 20대, 30대 때 오도방정 떨고 다니던 내 <laughs> 주위에 이렇게 비즈니스 파트너들은 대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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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흥망성쇠하면서 인생의 고난이 많지.
아,
하지만 형이 짧은 인생 살아보니까
네, 네,
부딪히고 넘어지는 것이 큰 경험이 되고 자산이 되고, 그게 또 인생의 중반, 뭐 예전 인생의 중반이지. 내가 지금 40대 중반 됐니? 이때 보면 많은 경험이 되는 것 같아.
아, 그 넘어졌던 상황.
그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지.
네,
실패를 너무 뼈아프게 받아들이고 그 실패의 굴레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사람이 성장할 수 없어.
네, 네,
실패 깨끗이 받아들여야지. 내 불찰과 나에게 원인이 있는 거니까 모든 것을 타인에게 떠넘길 수는 없거든.
네, 그쵸, 네,
세상을 원망한들 뭐 하겠어. 세상이 돌아와? 내가 세상 곁으로, 내가 불구덩이로 들어가야만 호랑이를 잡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이 편지에 쓴 것처럼 네가 그런 의지가 있다고 하니 형이 오늘도 오늘 내일 이틀이잖아.
네,
내 열정을 다해서 내 영혼을 다해서 모든 걸 다 쏟아내줄 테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잘 가져가.
네, 네,
대부분 그렇지. 뭐 우리 나이쯤 되면은 뭐 서울에 집 한 채 있고 뭐 자기 뭐 통장에 돈도 좀 있고 애들도 중고등학생 되고 빠른 애들은
네, 네. 대학생,
고등학생 넘었지. 나도 그렇게 늦은 편 아니거든.
네,
우리 애가 중학교 3학년이니까.
네. 아, 서울에, 네.
하지만 기회가 다시 와. 지금 국가 경제가 어렵고 전 세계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너는 현금을 가지고 있잖아. 어? 그 현금으로 차곡차곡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면 몇 년 이후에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지. 기회라는 게 뭐겠어. 그냥 내가 차곡차곡 하나씩 준비하는 게 기회니까 그 기회의 시간은 차곡차곡 잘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앞으로 큰 상승장이 또 오지 않나요?
글쎄, 내 생각에는 2020년, 2021년 그런 엄청난 유동성 장세 오기 좀 힘들 거야.
좀 오래 걸리는,
그런 장이 오기는 힘들어. 다만 하락장이 있으면 횡보장이 있고 횡보장이 있으면 상승장이 있기 마련이거든. 주식은 세 가지란 말이야. 하락하느냐 상승하느냐, 횡보, 박스피냐, 그 차이인데 지금은 상승장이 올 수 없는 시기야. 미국장이 반등을 해도 우리 장이 그렇게 반응하지 않을 것을 대비를 해야 돼.
네,
일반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지.
네, 그치.
미국장이 좋아지면 우리도 반등하고 미국장이 하락하면 우리도 하락한다.
네, 네, 네,
미국이 기침하고 중국이 기침하면 우리는 그냥 다 쓰러져. 그냥 다 쓰러져 있단 말이야.
네,
기침하는데 우리는, 걔네는 기침하면 우리는 독감 걸려.
네. 진짜 우리나라가,
근데 걔네가 좋으면 우리가 상승하느냐? 아니. 걔네가 막 하늘 위로 승천하면 우리는 고개만 살짝 들 수도 있고 횡보장으로 갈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가장 악조건을 대비하자는 거지.
네,
그러면 왜 매번 악조건만 대비하느냐.
네, 네,
우리 시장이 그만큼 기초 체력이 없고 우리 시장을 바라보는, 기대하는 외국 자본, 국내 자본이 그렇게 탄탄하지가 않아.
네,
우리가 아무리 제조기업들이 많고 뭐 세계적인 top tier가 크게 보면 세 개 있지?
네.
현대, 삼성, SK하이닉스.
삼성, SK, 네,
걔네들 말고는 그 high value chain에 있는 기업들,
네,
그 업체들 말고는 우리 증시에 이렇게 엄청나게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회사가 많다라고 볼 수 없어.
네,
결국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뭐 그런 기업들이 우리 증시를 이끌어가고 있는 건데,
네, 음,
뭐 다른 시각을 갖는 사람들도 있지. 뭐 제약바이오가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 하는데, 이건 말 같지도 않은 얘기고.
아,
얘기하잖아 내가.
네,
전 세계에
네.
코로나 진단 키트를 가장 많이 판매한 회사가 SD바이오센서.
SD 바이오센서.
SD바이오센서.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나라 기업이 전 세계에 어떤 두각을 나타냈다라고 할 만한 기업들이 많지가 않아.
아, 네, 네, 네. 아, 아, 키트를 가장 많이 팔았다고 했나요?
전 세계에 가장 많이 팔았지.
어,
잘 배우고, 편지를 보니까 형이 조금 마음이 좀 놓인다.
네, 아,
잘할 수 있지? 너의 편지를 보니까 그 편지대로만 네가 마음 먹고 잘하면
네, 네, 네.
형도 걱정 안 할게. 형이 사실 많이 걱정되거든. 네가 못 따라올까 봐. 응?
아,
돈을 벌고 못 벌고 너희들이 여지껏 매매를 하면서 돈을 벌고 못 벌고는 그닥 나한테 중요한 게 아니야.
네,
왜 다 까먹고 들어왔으니까. 영석이 너 말고도 돈 사기 맞고 돈 까먹고 온 사람이 뭐 한둘이겠니?
네. 그쵸. 교육 받은 분들도 많이 계실 테고, 사기도 당하고.